은행, 은행만 봤었더니 나만 거지 됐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한국은행이 사실상 백기를 들었습니다. 기준금리를 이 점 오영 퍼센트로 또 동결하면서 환율 잡으려면 금리를 더 올려야 하지만 나라 전체의 빚이 많아 못한다고 자백했습니다. 한마디로 나라가 돈 가치 지키는 걸 포기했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빚낸 사람들 살려주느라 우리 지갑 속에 있는 돈이 똥값이 되는 걸 그냥 구경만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상황이 이런데 혹시 오늘도 은행 다녀오셨습니까? 한 푼 두 푼 모은 현금, 아이고 제 돈 좀 잘 부탁합니다 하고 적금 통장에 고이 넣고 나오셨습니까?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방금 돈을 버리고 오셨습니다. 아니, 더 심하게 말하면 국가한테 제발 내 돈 좀 가져가시오 하고 문을 활짝 열어주고 오신 것과 다름없습니다. 지금 이 말을 듣고 놀라고 화나셨다면 제발 잠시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듣기만 해도 돈 되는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시니어 연구소 이소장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은행 브이아이피룸에서 아주 특별한 분들에게만 쉬쉬하며 알려주는 일 급 비밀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비밀을 안다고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저도 그런 허황된 약속은 안 합니다. 하지만 이건 확실히 장담합니다. 남들이 물가 올라서 아이고 죽겠다 곡소리 할 때 어르신 지갑만큼은 절대 얇아지지 않게 철통 방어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딱 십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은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금융 지식을 공짜로 얻어가시는 겁니다. 남들이 십 년 걸려 모은 돈이 허공으로 날아갈 때 내 통장을 지키는 비법을 지금 안방에서 편하게 챙겨가시는 건데 조금 머리 아플 것 같다고 영상 끄는 순간 손해보는 겁니다. 설마 그냥 나가실 건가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남은 노후가 달린 이 소중한 정보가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따봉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걱정 마세요. 돈 드는 거 아니고 무료입니다. 제가 더 힘내서 어르신들께 돈 되는 정보를 하나라도 더 챙겨드릴 힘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돈 걱정 없이 편안히 살자는 뜻으로 댓글에 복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마다 돈복 가득한 기운을 팍팍 넣어드리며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경제위기 그 자체가 아닙니다. 남들은 이미 살길 찾아서 다 준비하고 있는데 나만 아무것도 모르고 멍하니 있다가 당하는 상황입니다. 나중에 친구들은 그때 준비해서 살았다고 웃는데 나만 빈털터리가 돼서 가슴 칠 일 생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너무 걱정하지는 마십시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딱 세 가지만 확인하신다면 남들이 공포에 떨 때 여러분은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은행은 절대 알려주지 않는 내 돈 지키는 세 가지 비밀, 그리고 진짜 부자들이 환율 천오백 원 시대에 남몰래 죽고 있는 이것의 정체까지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십니까? 삼성전자니 에스케이하이닉스니 하는 대기업들은 내년에 백오십조 원을 번다고 뉴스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역대급 돈 잔치를 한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왜 우리 주변에서는 불경기다, 너무 어렵다, 곡소리만 들리지 왜 돈 벌어서 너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없을까요? 왜 평생 악착같이 모은 내 일억 원은 십 년 전에는 번듯한 아파트 전세값이더니 지금은 월세 보증금으로 쪼그라들었습니까? 내가 게을러서일까요? 내가 못 배워서일까요? 천만에요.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철저하게 속고 계셨던 겁니다. 환율 천오백 원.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 우리들을 길거리로 나앉게 만들었던 바로 그 악마 같은 숫자가 삼십 년 만에 다시 우리 문 앞을 서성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은행 직원은 웃으면서 고객님, 요즘 금리 좋습니다. 이자 삼 퍼센트 드려요 하고 유혹합니다. 물가가 십 퍼센트씩 뛰는데 이자 삼 퍼센트 받는 게 이득입니까? 앉아서 칠 퍼센트씩 까먹는 마이너스 인생이 된 겁니다. 남들은 나라가 심상치 않다, 원화 가치가 휴지 조각된다 하면서 달러를 사고 금을 사고 난리가 났는데 우리 착해 빠진 시니어들만 설마 나라가 노인들 굶어 죽게 하겠어? 하고 멍하니 계십니다. 제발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정부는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심지어 여러분이 최후의 보루로 믿었던 국민연금마저 지금 정부가 환율을 막겠답시고 위험한 방식으로 운용하고 있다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 한여름 땡볕 아래 여러분이 서 있습니다. 손바닥 위에는 차갑고 단단한 얼음 덩어리가 하나 놓여 있습니다. 이 얼음의 이름은 바로 현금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피땀 흘려 모은 그 돈 말입니다. 우리는 이 얼음을 지키려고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입고 싶은 거 안 입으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을 은행 금고에 넣어두고 이제야 안심이다 하셨겠죠. 그런데 만약 그 금고 안이 바깥보다 더 뜨거운 찜통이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안심하고 잠든 사이에 그 단단했던 얼음이 소리 없이 녹아내려서 형체도 없이 사라지고 있다면요? 나중에 금고 문을 열었을 때 남은 건 흥건한 물 몇 방울뿐이라면 그 허망함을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이건 공포 영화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여러분의 통장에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경제학자들은 이것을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지만 저는 이렇게 부릅니다. 물탄 곰탕이라고 말입니다. 우리 동네에 아주 장사가 잘 되는 곰탕집이 있다고 칩시다. 주인은 욕심쟁이입니다. 고기와 뼈는 한정되어 있는데 손님을 더 받아서 돈을 벌고 싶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꾀를 냅니다. 펄펄 끓는 가마솥에 맹물을 들이붓기 시작하는 겁니다. 물을 부으면 국물 양은 두 배, 세 배로 늘어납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한 곰탕 같습니다. 하지만 맛은 어떨까요? 밍밍한 맹탕이 되겠죠. 예전에는 한 그릇만 먹어도 속이 든든했는데 이제는 두 그릇, 세 그릇을 먹어도 배가 안 찹니다. 지금 정부와 중앙은행이 하는 짓이 딱 이 맹탕 곰탕집 주인 꼴입니다. 경기가 어렵다, 빚을 갚아야 한다, 복지가 필요하다는 핑계로 나라에서 돈이라는 맹물을 계속 찍어내서 시중에 풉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양적 완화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돈을 복사해서 뿌린다는 뜻입니다. 시중에 돈이 넘쳐나면 돈이 흔해집니다. 흔해지면 귀한 대접을 못 받습니다. 옛날에는 만 원짜리 한 장이 아주 귀했습니다. 시장 가면 검은 봉다리 두 개를 꽉 채웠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사과 두세 알 집으면 만 원이 끝납니다. 사과 가격이 오른 게 아닙니다. 사과는 그대로인데 돈의 힘이 맹물처럼 흐려져서 힘이 빠진 겁니다. 여러분이 은행에 고이 모셔둔 그 현금 일억 원이 바로 영양가 없는 맹물곰탕이 되어버린 겁니다. 숫자는 그대로 일억 원이지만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개수, 즉 구매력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더 억울한 건 뭔지 아십니까? 이 맹탕 국물을 가장 늦게 받아먹는 사람이 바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뉴스를 보면 어떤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익 전망을 공격적으로 올려잡기도 합니다. 기업들은 내년에 백오십조 원을 번다, 역대급 돈 잔치를 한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집 장바구니는 점점 가벼워질까요? 돈이 도는 곳은 따로 있고 우리는 그 흐름에서 소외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돈을 풀면 그 돈은 대기업과 자산가들에게 먼저 흘러갑니다. 그들은 물가가 오르기 전에 자산을 사서 배를 불립니다. 그리고 한참 뒤에야 물가가 다 오른 상태에서 그 돈이 우리 서민들에게 찔끔 흘러 들어옵니다. 우리는 월급 좀 올랐다고 연금 좀 올랐다고 좋아하지만 마트에 가보면 이미 물건값은 천정부지로 솟아 있습니다. 우리는 남들이 다 먹고 남은 찌꺼기 맹탕 국물을 마시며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도 가난하지? 하며 한숨을 쉬게 되는 겁니다.
이게 내 탓입니까? 아닙니다. 시스템이 원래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좀 더 깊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맹물곰탕보다 더 무서운 이야기, 바로 환율입니다. 많은 분이 환율 천오백 원 시대가 온다고 하면 겁부터 먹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당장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도 천사백육십 원대 후반에서 천사백칠십 원대 사이를 오르내리며 출렁입니다. 중요한 건 딱 하나, 방향이 천오백이라는 위험한 심리선 쪽으로 계속 밀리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게 왜 위험하냐고요? 환율 천오백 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극장에 불이 났다는 화재 경보입니다. 극장에 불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는 관객들이 영화를 보느라 모릅니다. 그러다 누군가 불이야 하고 외치는 순간 아수라장이 됩니다. 서로 먼저 나가겠다고 밀치고 넘어지고 짓밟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지금 대한민국 주식시장이라는 극장에는 백 개의 좌석 중 약 서른 개의 외국인들이 앉아 있습니다. 이들은 덩치도 크고 돈도 많은 큰 손들입니다. 그런데 환율이 천오백 원을 향해 치솟는 순간 이들의 눈에는 비상구 불빛이 깜빡거리는 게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해하기 쉽게 미국인 투자자 스미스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스미스 씨가 환율이 천삼백 원일 때 한국 돈 일억 원을 가져와서 삼성전자 주식을 샀다고 칩시다. 일 년 뒤에 삼성전자 주가가 이십 퍼센트나 올라서 일억 이천만 원이 됐습니다. 스미스 씨는 와, 대박 났다, 한국 주식 최고다 하고 좋아할까요? 천만에요. 그 일 년 사이에 환율이 천오백 원으로 올라버렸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억 이천만 원을 다시 달러로 바꿔서 집에 가려고 보니 고작 팔만 달러밖에 안 되는 겁니다. 주식은 분명 이십 퍼센트나 올랐는데 내 주머니에 들어온 실제 수익은 겨우 사 퍼센트뿐입니다. 만약 주가가 조금이라도 떨어졌다면 그냥 앉아서 원금을 까먹는 겁니다. 이게 바로 외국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환차손이라는 괴물입니다. 한국 기업이 돈을 아무리 잘 벌어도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외국인들은 돈을 벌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환율 천오백 원이 뚫릴 것 같으면 외국인들은 뒤도 안 돌아보고 셀 코리아, 즉 한국 주식을 팔고 탈출 버튼을 누릅니다. 극장 안에 있던 외국인 관객 서른 명이 동시에 좁은 출구로 뛰쳐나가는 상황. 주식시장은 아수라장이 되고 주가는 곤두박질칩니다. 이것이 바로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패닉 셀링의 공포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외국인들이 한국 돈을 팔고 달러를 싸 들고 나가면 환율은 더 미친 듯이 오르겠죠. 나라 경제가 휘청거립니다. 자, 이때 급해진 우리 정부는 과연 어떻게 이 불을 끄려고 할까요? 정상적인 나라라면 댐을 튼튼하게 보수하거나 물길을 근본적으로 돌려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금융권에서는 정부가 아주 임시방편적인 방법을 쓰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에서 외환 당국과 국민연금이 외환 스와프를 체결했다는 소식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외환 당국과 국민연금의 외환 스와프는 육백오십억 달러 한도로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연장 합의가 공식 발표된 내용입니다. 쉽게 말해 환율 안정을 위해 국민연금이 가진 달러를 시장에 빌려주는 것입니다. 물론 정부 입장에서는 시장을 안정시키는 것이 급선무라는 설명도 일리가 있습니다. 나라 경제가 흔들리면 연금도 위태로워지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구조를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해외 투자를 많이 합니다. 원래대로라면 환율이 오를 때 국민연금은 돈을 법니다. 가지고 있는 달러 가치가 비싸지니까 나중에 원화로 바꿀 때 가만히 앉아서 환차익이라는 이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연금 곳간이 두둑해지는 아주 좋은 기회죠. 그런데 정부가 환율 방어를 위해 국민연금과 환헤지 계약을 맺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사과나무를 심었습니다. 가을이 되면 빨간 사과가 주렁주렁 열립니다. 이 사과가 바로 환차익이라는 수익입니다. 그런데 과수원 주인인 정부가 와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지금 사과가 너무 많이 열리면 시장 가격이 떨어지니 미리 가지를 좀 칩시다. 그래서 사과가 열리기도 전에 가지를 잘라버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환율이 올라갈 때 국민연금이 누릴 수 있었던 막대한 수익 기회를 시장 안정을 위해 어디까지 포기해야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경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장기적으로 복리 효과를 놓칠 경우 미래에 우리 연금 곳간이 덜 차게 될 수도 있다는 구조적인 한계를 직시해야 합니다. 정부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상황이 그렇습니다. 아니, 더 냉정하게 말하면 정부는 인플레이션을 은근히 즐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 정부야말로 이 나라에서 빚이 제일 많은 왕초 채무자거든요. 돈 가치가 떨어지면 자기들이 갚아야 할 나랏빚의 가치도 헐값이 되니까요. 결국 여러분의 현금을 녹여서 자기들 빚을 탕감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가 알아서 내 노후를 챙겨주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는 접으셔야 합니다. 이제는 국가가 아니라 내가 내 자산의 파수꾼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자, 앞서 우리는 정부가 왜 우리 편이 아닐 수밖에 없는지 불편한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그런데 무작정 정부를 욕한다고 해결되는 건 없습니다. 냉정하게 따져보면 정부에게도 피치 못할 사정이 있습니다. 아주 슬픈 딜레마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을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로 비유해 보겠습니다. 여기 평생 성실하게 저축해서 이자 받아 생활하는 은퇴한 아버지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시니어들입니다. 반면에 사업을 크게 벌였다가 빚더미에 앉은 아들이 있습니다. 빚으로 버티는 기업들이나 영끌 쪽 청년들입니다. 지금 물가가 오르고 환율이 뜁니다. 이걸 잡으려면 교과서적으로는 금리를 올려야 합니다. 금리를 올리면 아버지는 숨통이 트입니다. 이자 소득이 늘어나고 물가도 잡히니까요. 하지만 빚쟁이 아들은 어떻게 됩니까? 대출 이자가 두 배, 세 배 불어나서 결국 파산하고 맙니다. 아들이 망하면 기업이 무너지고 일자리가 사라집니다. 정부라는 집안의 가장은 이 상황에서 누구의 손을 들어줄까요? 안타깝게도 정부는 열의 아홉은 아들을 선택합니다. 아버지가 인플레이션으로 좀 고생하더라도 당장 아들이 파산해서 경제가 멈추는 건 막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미국보다 금리를 못 올리고 쩔쩔매는 겁니다. 금리를 억지로 낮게 유지하는 동안 그 피해는 고스란히 물가 폭탄을 맞는 우리 은퇴자들, 아버지 세대가 떠안게 됩니다. 이것이 자본주의의 비정한 원리입니다. 그러니 정부를 원망하기보다는 냉철하게 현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 국가는 아들을 살려야 하니 아버지인 나는 내 살길을 내가 찾아야겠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잡한 경제 이론 다 치우고 내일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삼 대 생존 매뉴얼을 드립니다. 첫 번째 매뉴얼, 월요일 아침마다 세 가지 신호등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숫자를 정확히 맞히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이 숫자들이 가리키는 분위기를 읽어야 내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첫째는 환율이 심리선을 향해 빠르게 밀리는지입니다. 예를 들어 천사백팔십 원 근처에서 며칠째 버티는 그림이 나오면 그건 진짜 비상벨이 울린 겁니다. 둘째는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간다는 뉴스가 연속으로 나오는지입니다. 금액은 달마다 다르니 구체적인 숫자보다는 외국인이 한국을 떠나고 있다는 흐름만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극장에 불이 난 상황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셋째는 외환 보유액 감소입니다. 나라 곳간이 비어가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이 세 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켜지면 그때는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안전벨트를 매셔야 합니다.
두 번째 매뉴얼, 돈을 안전가옥으로 옮기십시오. 혹시 이자 십이 퍼센트 더 받겠다고 저축은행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이금융권에 큰 돈을 넣어두셨습니까? 지금 부동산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건설사에 돈 빌려준 이금융권들이 위태롭다는 뉴스가 계속 나옵니다. 물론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된다지만 그 돈 돌려받는데 몇 개월이 걸릴지 모릅니다. 우리 시니어들은 돈이 묶이면 생활이 안 됩니다. 조금 아깝더라도 자금의 상당 부분은 케이비, 신한, 하나, 우리, 엔에이치농협 같은 오 대 시중은행으로 옮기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은 돈을 불릴 때가 아니라 지킬 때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칠 때는 튼튼한 집이 최고입니다. 세 번째 매뉴얼, 이것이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바로 시크릿 자산으로 내 돈의 가치를 방어하는 것입니다. 흔히들 달러와 금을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아주 훌륭한 방패입니다. 그런데 달러를 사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제발 은행 가서 종이 달러로 바꾸지 마십시오. 살 때 팔 때 수수료 떼이면 남는 게 없습니다. 자녀분들에게 부탁해서 증권사 앱으로 달러 이티에프를 사시거나 주거래 은행에서 외화 예금 통장을 만드십시오. 이게 수수료도 훨씬 싸고 돈 지키는 가장 똑똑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이 소장, 금값은 너무 비싸서 엄두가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진짜 고수들이 주목하고 있는 히든 카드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은실버입니다. 많은 분이 은을 그저 금메달 못 딴 이 등 가난한 자의 금 정도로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화폐의 역사를 꿰뚫고 있는 경제 전문가들의 시각은 다릅니다. 지금 은이 전 세계적으로 없어서 못 판다고 난리입니다. 왜냐고요? 반도체, 전기차, 태양광 패널. 요즘 뜨는 첨단 산업에는 은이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산업용 수요가 폭발하는데 광산에서 캐내는 양은 턱없이 부족해서 창고가 바닥났다는 겁니다. 금은 너무 많이 올랐지만 은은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오히려 위기가 왔을 때 금보다 더 높게 튀어오를 잠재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 은은 거래 방식이 금처럼 단순하지 않으니 실버바 실물이나 은 관련 상품을 포함해 본인에게 가능한 통로부터 확인하고 너무 복잡하면 가족과 상의해서 가장 단순한 방식 하나만 선택하십시오. 무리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유 범위 안에서 아주 소량부터 생활비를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은을 조금씩 모아두시는 것도 아주 지혜로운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훗날 여러분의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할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빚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변동금리 대출을 가지고 계신다면 여유 자금이 생길 때마다 다른 투자보다는 빚 상환을 일 순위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정부가 언제까지나 아들을 위해 금리를 눌러둘 수는 없습니다. 외부 충격으로 금리가 튀어오르면 그 이자는 감당하기 힘든 눈덩이가 됩니다. 밥 한 끼 덜 사 먹더라도 빚을 줄이는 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수익률이라는 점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다소 무겁고 겁나게 들리셨을 수도 있습니다. 평생 열심히 산 죄밖에 없는데 늙어서까지 이런 걱정으로 마음 편할 날이 없구나 서글픈 마음도 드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누구입니까? 누가 뭐래도 대한민국 경제를 맨손으로 일궈낸 이 나라의 진짜 대주주 아닙니까? 여러분이 피땀 흘려 쌓아 올린 탑입니다. 주인이 왜 객식구들 눈치를 봅니까? 당당하게 여러분의 몫을 지키십시오. 무식한 게 죄다라는 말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제일 무서운 말입니다. 내가 모르면 내 돈을 뺏기고 내가 모르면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짐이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는 것이 힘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남들이 모르는 세 가지 비밀을 알게 되셨습니다. 이미 상위 일 퍼센트의 눈을 가지신 겁니다. 정부는 완벽하게 우리를 지켜주지 못할지 모릅니다. 은행도 우리 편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깨어있는 여러분의 지혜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것입니다. 오늘 당장 은행 앱을 켜거나 내일 객장에 나가서 잠자고 있는 내 돈을 흔들어 깨우십시오. 일어나라. 이제 숨만 쉬지 말고 네가 나를 위해 일할 차례다라고 명령하십시오. 오늘 이 영상이 이천이십육 년 다가올 거대한 경제 파도 속에서 여러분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튼튼한 구명조끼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부자 되는 길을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돈이 되고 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현실적인 정보를 어르신들이 쉽게 이해하고 실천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연구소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